저희 오늘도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커피를 배우러 가는 길입니다. 커피 배우, 배우러 가서 만나요. 바이바이 훌라! 라라라 라모스 라모스 라모슬라라모슬 라모스 라 라모스 슬라 이제 오늘 저희는 브라질에 온 김에 커피를 조금 배우고 싶었었거든. 근데 그 전에 커피를 먼저 먹어볼 수 있을까요? <laughs> 이 커피는 지금 우리 농장에서 온 커피예요. 5년, 5년 정도 됐어요. 오, 직접. 네, 너무 기존. 신기하다. 그렇죠, 일이 많아도 힘들어도 그래도... 마진이 높잖아요, 그러면. 그렇죠. <웃음> 그러니까 <웃음> 커피가 나올 때는 되게 좋죠. 직접 했으니까. 이거도 직접 방금 갈아오신 거죠? 그렇죠, 지금 <laughs> 갈아오고 그리고 이 퀄리티도 <laughs> 좀 높고 네, 네, 네. 아, 이거 얼른 먹어볼래요 냄새가 네, 네. 너무 좋아요 네 음. 이게 일로 안 내려오는 거예요? 천천히 내려죠 네, 천천히 아 그러면 커피가 물을 먼저 바른뒤에서 그다음에 아 나중에 지우면 <놀라가게 놀라가게 놀라가게 놀라가게> 기다리요 아, 왜 근무할 때 거기 언니가 이거 엄청 좋아했는데, 그언니는 물을 엄청 먹고... 와... 이거 다... 그럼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네요. 예, 그렇죠. 이거 진짜 맛있는 거죠. 그렇죠. 진짜 그래요. 이거 먹어도 돼요. 먼저... 예. 세~ 대박! 이거를 찢어 먹으면 더 맛있나? 찢어 먹으면 더 맛있나? 찢어 음, 먹는 것보다는 그냥, 그냥 따로 드신 게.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무거워. 우와. 무거워 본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 진짜? 응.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이거. 음. 더뜨거워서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네, 같이 드시면 아마 더 고소할 것 같아요. 아마 더 뜨거울 것 같아요, 같이 먹으면. <laughs> <laughs> 커피 하면 브라질인 거예요. 음... 음... 브라질이 음... 수출이랑 그리고 이 키우는 거나 일 위잖아요. 아, 음... 사실... 음... 예. 그예요 음... 브라질이 커피를 엄청 많이 수확해요. 네. 수확하고 그리고 수출도 엄청 많이 해요. 음... 예. 그러면 커피의 원조가 브라질이에요? 그렇죠. 아, 예. 몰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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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확실히 맛이 달라요? 퀄리티가 있는 거와 음... 아, 없는 것이? 그렇죠. 예. 음... 근데 우리들은 모르 전문가 말이죠. 예. 일반 사람은 모르죠. 일반 사람은 거의 차이를 네, 모르죠. 그냥. 근데 여기 얼음이 없네요. 예예 예, 원래 브라질에서카이 아메리카나 뭐 아이스 아메리카는 한국같이는 거의 안 마셔요. 왜요? 거의 몰라요 사람들이. 안 마시는 그 그런 문화가 없어요. 예 얼음 말투는 좀. 와 <laughs> <favorite 웃음> <GP> <laughs> 맛있어요. 이 한국에서는 맛아볼 <laughs> 음. 수 없는 기분 탓인가요? 음. 예 한국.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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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분 탓인가요? <다> <laughs> <laughs> 기분 탓이에요 제가 뜨거운 거잘안 먹거든요 따뜻한 거는 치즈케이크 먹을 때만 먹고 잘안 먹는데 얼음 없이 잘안 먹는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닭 먹었을 때 저는 쓴 거를 잘못 먹는데 안 써요 음. 냄새가 음. 음. 이거 무슨 맛이에요? 침 맛이에요 어, 신 맛이 네. 아니고요 그냥 고전 맛이. 고전 음. 어, 맛이랑 역사 같은 맛이 있다. 옛날부터 이 커피가 다저링을 는이유가 음. 유럽 사람들이 금주서 가져오 먹었었고 그이유로 다저리 커가 있게 된 거예요. 그럼 미국은 아무 상관이 없네요? 그렇죠. 미국은 근데왜 아메리카노야? <laughs> 저는 그게 진짜 궁금해요. 예, 이름 이유가 그. 물을 더 타서 먹는 아메리카노 이름? 아, 그렇다. 에스프레소가 원래인데 아메리칸 사람들이 물을 많이 타먹어서 아메리카노가 아메리카노 된 건가? 된

de volta e agora a Tihé vai fazer um tratamento de beleza com os meus cabelos. É então, A Tihé, em especial, ela trabalha fazendo as pessoas sentirem ah, se ela, soubesse que quando ela passa... ah, eu